안녕하세요. 할로니팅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 배워볼 내용은 요겁니다. 흔들코 잡기로 해서 두 코 고무뜨기를 이렇게 원형으로 뜨는 방법이에요. 이번에 저희 할로니팅에서 꽈배기 조끼뜨기 패키지를 런칭했는데요. 조끼의 고무단을 두 코 고무뜨기로 했습니다. 니트 초보자분들은 일반 코 잡기로 해서 떠도 되고요. 완성도에 조금 더 욕심을 내실 분들은 이 방식으로 흔들코잡기, 두 코 고무뜨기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흔들코 잡기에 대한 자세한 영상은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이 있어요. 흔들코 잡기의 기본부터 배우셔야 하는 분들은 링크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. 이번 영상에서 흔들코 잡기는 포인트만 설명드릴게요. 두 코 고무뜨기를 원형으로 뜨기 때문에 코수는 4의 배수로 잡습니다. 끝실을 충분히 남겨주시고요. 끝실이 위쪽으로 오게 하고 탈에 연결된 실이 아래로 오게 해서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. 이 위에 실 뒤쪽으로 바늘을 대고 앞으로 당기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코를 만들어줍니다. 위에 실을 1번, 아래 실을 2번이라고 할게요. 바늘을 1번 실 아래로 들어가서 2번 실을 감아서 끌고 나옵니다. 자, 이번에는 2번 실 아래로 들어가서 1번 실을 감아서 끌고 나옵니다. 이 두 과정을 반복하시는 겁니다. 1번 실 아래로 들어가서 2번 실을 감아 나옵니다. 2번 실 아래로 들어가서 1번 실을 감아 나옵니다. 반복합니다. 자, 그런데 코를 잡다 보면 1번으로 들어갈 차례인지 2번으로 들어갈 차례인지 헷갈릴 수 있어요. 자, 원리를 보시면 됩니다. 이 두 가닥의 실 중에 아래쪽에 있는 실 쪽으로 바늘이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지금 보면 2번이 위에 있어요. 자, 만약에 위에 있는 2번 실 쪽으로 바늘이 들어가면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. 한 코가 풀려서 지금은 1번 실이 위에 있고 2번 실이 아래에 있어요. 그러면 2번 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코를 잡으실 때는 이 X자 매듭이 이렇게 가운데로 쪼로록 모이도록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. 이 매듭이 뒤쪽으로 가거나 앞쪽으로 오거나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서 지그재그로 매듭이 되면 이 코와 코 사이의 간격이 멀어져서 나중에 이 끝라인이 안 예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매듭이 가운데로 오도록 오른쪽 손가락으로 잘 잡으면서 코를 잡습니다. 이렇게.
자, 조끼나 니트류는 100코 이상씩 코를 잡기 때문에 코를 잡다 보면 몇 코를 잡았는지 헷갈릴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코가 많아지면 이 코가 줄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이 줄 쪽으로 내려온 코가 뱅글뱅글 돌게 되면 코수 세기가 더 어렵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한 3, 40코씩 잡고 코를 먼저 세줍니다. 여기까지가 30코예요. 코를 센 곳은 단수링을 꽂아서 표시를 해줍니다. 여기까지는 30코였어요. 자, 그 다음 또 한 3, 40코 정도 코를 잡아줍니다. 어느 정도 코를 잡고 나서 또 코수를 세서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코수 세는 방법도 응용해 보시고요. 원하시는 코수만큼 흔들코 잡아주세요. 자, 이렇게 코를 다 잡은 다음에 마지막 코는 이 끝실로 이렇게 묶어줍니다. 4의 배수로 코를 다 잡아줬습니다. 자, 여기서 바로 원형뜨기를 하면 이 줄에 끼워진 흔들코가 뱅글뱅글 꼬이기 때문에 코의 방향을 제대로 잡기가 어렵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 두 단을 원형뜨기를 하지 않고 한 코 고무뜨기로 먼저 떠줍니다. 실이 연결된 바늘을 왼손에 잡아주시고요. 흔들코 잡기를 짝수로 하면 이 첫 번째 코는 겉뜨기가 됩니다. 자, 우리가 겉뜨기를 할 때 바늘을 이렇게 찔러 넣는데요. 흔들코 잡기를 한 첫 번째 단의 겉뜨기 코는 일반 코와 방향이 조금 다릅니다. 자, 그래서 바늘을 코의 가운데로 찔러 넣어서 이 뒤에 줄을 잡고 뜹니다. 첫 번째 코 겉뜨기 합니다. 바늘을 코의 가운데로 찔러서 겉뜨기 합니다. 한 코 고무뜨기를 먼저 뜨는 거니까요. 그 다음 안뜨기입니다. 실을 앞으로 돌려서 안뜨기는 뜨지 않고 빼줍니다. 걸러뜨기 합니다. 그 다음 겉뜨기 마찬가지로 코의 가운데에 바늘을 쑥 찔러 넣어서 겉뜨기 합니다. 다시 안뜨기 뜨지 않고 빼줍니다. 겉뜨기 가운데로 바늘 들어가서 겉뜨기, 안뜨기, 걸러뜨기 합니다. 자, 이걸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.
마지막 코까지 반복해 주세요. 마지막 코 안뜨기는 걸러뜨기 하지 않고 떠줍니다. 다시 바늘의 방향을 돌려줍니다. 두 번째 단도 한 코 고무뜨기 해주는 겁니다. 두 번째 단은 이 겉뜨기의 방향이 일반 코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단에서의 겉뜨기는 일반적인 겉뜨기 하듯이 이렇게 바늘을 찔러서 떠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코가 겉뜨기 코예요. 두 번째 단에서도 안뜨기는 걸러뜨기 합니다. 실 돌려주시고요. 걸러뜨기 합니다. 다시 겉뜨기, 안뜨기는 걸러뜨기 합니다. 다시 겉뜨기 합니다. 안뜨기는 걸러뜨기, 두 번째 단 마지막 코까지 반복해서 뜹니다. 마지막 안뜨기 코는 떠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흔들코 잡은 다음에 두 단을 한 코 고무뜨기로 떠줍니다. 세 번째 단부터 원형뜨기를 합니다. 코의 간격을 넓혀서 마지막 코가 왼쪽 바늘의 끝에 오도록 해주세요. 자, 여기서 코의 간격을 넓혀주실 때 코가 뱅글뱅글 꼬이지 않도록 편물이 반듯하게, 자, 코가 한 방향으로 쭉 고르게 오도록 이렇게 펴주셔야 됩니다. 세 번째 단부터는 원형뜨기를 하고요. 지금까지는 한 코 고무뜨기로 떴는데요. 이제부터는 겉뜨기 두 코, 안뜨기 두 코, 두 코 고무뜨기로 변신을 시켜줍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코는 겉뜨기입니다. 자, 겉뜨기로 실을 조금 당겨서 코와 코 사이에 간격이 생기지 않도록 겉뜨기 떠줍니다. 자, 겉뜨기 한 코 더 떠야 되는데요. 그 다음 코가 안뜨기 코입니다. 세 번째 코가 겉뜨기 코예요. 그래서 세 번째, 두 번째 코의 위치를 바꿔줍니다. 오른쪽 바늘로 이 두 코를 앞에서 푹 찔러서 옮겨줍니다. 그리고 앞에 있는 코를 다시 왼쪽 바늘로 옮겨줍니다. 바늘 찌르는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. 앞에서 뒤로 이렇게 옮겨줍니다. 이 코도 마저 옮겨줄게요. 이렇게 옮겨줍니다. 자, 그래서 세 번째 코에 있던 겉뜨기 코가 두 번째 코로 왔고요. 안뜨기 코가 세 번째 코로 갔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겉뜨기 뜨시는 거예요. 겉뜨기. 자, 첫 번째 겉뜨기, 두 번째 겉뜨기 뜬 겁니다. 첫 번째 코 알아볼 수 있도록 단수링 꽂아줄게요.
그 다음 세 번째, 네 번째 코는 자연스럽게 안뜨기 두 코가 됩니다. 그래서 안뜨기 두 코 떠줍니다. 다시 겉뜨기 두 코 떠야 됩니다. 자, 겉뜨기 두 코를 뜰 때에 코의 위치를 바꿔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코 겉뜨기니까 처음 겉뜨기는 그냥 떠주고요. 자, 두 번째 겉뜨기 할 때 코의 위치를 바꿔줍니다. 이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그리고 겉뜨기 합니다. 자, 그러면 겉뜨기 두 코, 안뜨기 두 코, 겉뜨기 두 코. 자, 그 다음 안뜨기 두 코입니다. 자, 이 방법을 끝까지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V자 겉뜨기 코예요. 겉뜨기 한 코 뜨고, 자, 두 번째 겉뜨기 코 할 때 코의 위치를 바꿔줍니다. 바꿔서 겉뜨기. 안뜨기 뜰 때는 그냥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방법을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설명 없이 몇 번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 두 코 안뜨기로 끝납니다. 자, 이렇게 마지막 두 코 안뜨기로 끝나야 맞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에서 두 코 고무뜨기에 기초를 다져준 거고요. 자, 이제부터는 겉뜨기 두 코, 안뜨기 두 코, 겉뜨기 두 코, 안뜨기 두 코, 두 코 고무뜨기 뜨시면 됩니다. 자, 아까 실이 늘어졌던 부분은 이렇게 뜨시면 괜찮아집니다. 몇 단 안 떴지만 두 코 고무뜨기 잘 됐는지 한번 볼게요. 오른쪽에 겉뜨기 두 코, 왼쪽에 겉뜨기 두 코, 그 사이로 안뜨기 두 코가 이제 자라나고 있어요. 끝라인을 보면 겉뜨기 코만 있는 것처럼 보여요. 그리고 안뜨기 코가 저 뒤에서 쑥 올라오는 느낌이고요. 자, 이제부터는 겉뜨기 두 코, 안뜨기 두 코 순서만 맞춰서 제대로 떠주시면 됩니다. 몇 단 더 떠볼게요.
단을 더 뜨니까 두 코 고무뜨기가 확실하게 보입니다. 흔들코 잡기로 시작을 해서 첫 번째, 두 번째 단까지는 한 코 고무뜨기로 뜨고요. 세 번째 단부터 두 코 고무뜨기로 변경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꼬리실에 있는 시작 부분을 볼게요. 세 번째 단부터 원형뜨기를 했기 때문에 첫 번째, 두 번째 단을 떴던 이 아랫부분이 살짝 벌어져 있어요. 꼬리실로 이 부분을 조금 이어줄게요. 갈라진 부분에 왼쪽에 있는 첫 번째 겉뜨기 코 굉장히 늘어나 있어요. 자, 이 첫 번째 겉뜨기 코 요 밑에 요 아래에 보면 반코처럼 요렇게 한 줄이 있습니다. 여기로 통과시켜 주세요. 자, 그리고 이쪽 실끝이 있는 이쪽으로 다시 통과해 줍니다. 자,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. 자, 고리 하나 만들어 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 끝실을 끝라인을 통과해서 이 뒤쪽으로 보내줄게요. 이렇게. 자, 이 뒤에서 마무리 해줄게요. 자, 이쯤에 매듭을 한번 해주시고요. 자, 나중에 단을 더 뜬 다음에 이 옆으로 실을 통과해서 감춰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아래 벌어진 부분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끝라인이 도톰한 두 코 고무뜨기 고무단이 완성됐습니다. 자, 여러분도 bottom-up 방식의 니트를 뜨실 때 이 방법 활용해 보세요. 자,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할로니팅이었습니다.